경남 김해시 장유면 부경동물원에서 외국인 사육사가 숨진 채 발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그림이 좋아서입니다. 어, 어제 비가 많이 왔죠. 부산 지방에 사상 초유의 한 삼백 밀리미터 정도 왔습니다. 하루에. 어, 지대가 낮은 지역은 거의 다 잠겼고 그렇습니다. 피해 입으신 분들은 조속히 이렇게 다시 정비를 하셔서 일상으로 돌아가셨으면 합니다. 오늘이 구월 이십이일입니다. 추분이죠, 추분. 어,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아지는 추분입니다. 가을이 왔습니다. 오늘 새벽에 좀 추워가지고 어, 그래 그래 덥다 해도 가을은 옵니다. 그죠? 오늘 저희가 뒤에 한번 보십시오. 부경동물원, 예, 또 왔습니다. 어, 저번에 왔을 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데, 음, 오늘 또 왔습니다. 어, 오늘 온 이유는 우리 일 년 전에, 어, 여러 차례 뵀었던 러시아 분, 우리 사육사님 계시, 계셨죠. 어, 그분이, 음, 한 보름 전에, 어, 부경동물원 안에서, 어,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어, 오늘 뭐 어떻게 돌아가셨는지는 지금 국과수에서 부검을 하고 있다니까, 어, 그 결과가 나오면 알겠지만, 오늘 제가 아침에, 어, 김해 서부 경찰서에 다녀왔습니다. 뭐 다름이 아니라, 어, 어떻게 상황이 진행되나 싶어서 갔는데 담당자가 없어서, 어, 오늘 뭐 확실한 뭐 얘기는 못 듣고 내일이라도 가서 한번 들으면 좋겠지만, 어, 저희가 아무리 뭐 그 사육사분과 관계가 친했다 하더라도 가족 이외에는 이렇게 정보를 공개하는 게 그렇겠죠. 그죠? 일단 변사자니까 뭐 어떻게 처리가 될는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저희가 일 년 전에 왔을 때도, 그러니까 애들한테는 완전 할아버지 뻘이죠. 저한테는 뭐 형님 뻘이고, 음, 그분이, 음, 바람이와 바람이 딸도 좀 보살펴 주셨고, 어, 근데 그분이 아마 임금을 제대로 못 받았습니다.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부경동물원 여기 마지막으로 왔을 때가 한 팔월 초입니다. 팔월 초. 예, 그때도 저분이 안 계셨거든요. 저는 항상 궁금해서 와봅니다. 가끔씩. 예, 아이들과 오지 않더라도 부경동물원에 정이 많기 때문에 아직 안에 뭐 기구들 다 이렇게, 어, 철거하지 않았거든요. 어, 부분 부분만 철거했지 고릴라 이렇게 모형물이라든지 아직 남아 있습니다. 어, 언제쯤 김준 대표가 이렇게 다 철거를 할지, 어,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, 뭐 보도에 이렇게 따르면 여기서 계속 생활하셨다던데 그 러시아 사육사분이 제가 왔을 때는 안 계셨어요. 언제 그렇게 돌아가셨는지는 의문이죠. 얼마나 날씨 더웠습니까? 한 두 달 동안 계속 더웠죠. 그때 그 당시에 한 달 전만 해도 어, 불과 이틀 전만 해도 굉장히 더웠죠. 그런데 부경동물원에서 생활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기 에어컨이 있습니까? 뭐가 있습니까? 전기나 제대로 나오겠습니까? 아이고, 연세도 많이 드셨는데 굉장히 고통스러웠겠죠. 그렇다고 뭐 돈이라도 있으면은 어디 가서 뭐, 어? 식사라도 이렇게 사 드시고 할 건데 그런 게 없었지 싶습니다. 아, 오늘 저희가 국화 한 다발을 이렇게 이렇게 사왔습니다. 뭐, 뭐 작은 거지만 음, 저희 바람이와 바람이 딸이 있을 때 저희가 많이 찾아왔잖아요. 아, 그때 지금도 아마 제가 <laughs> 영상을 갖고 있는데 저희 보고 어, 뭐라 했죠?
High class gentleman.
아, high class gentleman이라고. 이제 <laughs> 얼마였지?
이거 두 개 이천 원.
두 개 이천 원. 예.
네.
우리 여기 있던 사자, 예, 청주동물원 갔죠?
사자 지금 없어요. 예, 저도 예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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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있던 사자가 일로 왔죠.
체인지. 이거 밖에 사자.
암사자. 우리 이번에도 서비스 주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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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서비스.
두 개, 네 개, 여섯 개, 여덟 개, 열 개, 열두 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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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Thank you, thank you.
예.
우리 기억하시죠?
네?
우리 기억하시죠? 리멤버.
아, 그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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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몬.
예, 예.
High class gentleman.
자, 예.
Gentleman.
저희 보고 젠틀맨이라는 젠틀맨. 자, 아빠 먼저 줄까, 사자. 야, 좀 이따 줘. 지금 주지 마. 여기 있다. 야, 바람이 딸내미 건강해라. 아직은 그래도 어, 바람이 딸이 건강한 것 같습니다. 너도 아빠한테 가야 되겠는데, 그제?
아유,
Thank you.
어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Thank you.
예.
아빠 high class.
네.
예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 자, 아이씨께서 요 <laughs> 간식 먹으라고 애들한테 요 초코바도 줍니다. 초코바.
어려운 동물들 와서 먹이도 주고 이렇게 관심을 계속 가져주니까 high class gentleman이라고 어, 말씀해 주셨어요. 그리고 저희 아이들한테 뭘 간식도 주시고 하여튼 진짜 신사였습니다. 신사. 그죠? 어, 저희한테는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떻게 돌아가셨든지 간에 저희가 그래도 추모 아닌 추모를 여기서 하려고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저 애들이 편지도 적어 왔습니다. 편지도. <laughs> 제가 한번 좀 이따 읽어 드릴게요. 거기가 낫겠어?
예.
음. 저 인사 먼저 드려라. 자, 너한테 너무 잘해 주셨지?
안녕하세요, 아저씨. 저 기억하시죠? 처음 부경동물원 갔을 때 아저씨를 처음 뵙고 아저씨가 이 열악한 환경에서 노력하시는 것에 감동받았어요. 제 마음 같아서는 아저씨한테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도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동물들 먹이 서비스 주신 거 감사하고 저희 먹으려고 주신 초코바 주신 거 감사합니다. 아저씨, 하늘나라에서도 꼭 저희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저희 잘 지켜봐 주세요. 아저씨, 감사하고 죄송했습니다.
아저씨 안녕하세요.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어요. 아저씨가 우리에게 맛있는 간식도 주시고 high class gentleman이라는 멋진 말씀을 해주신 것은 평생 기억할 것 같아요. 부경동물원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하늘에서도 잘 지내길 바랄게요.
감사합니다. 아이고, 저 우리 신사 러시아 아저씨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.
음.
아야야야야.
아니야, 아니 진짜 무섭다고?
그래, 아프다. 자,
뭐 하자는 거지? 이건 죽은 거 아니야?
이렇게 봐. 털어, 털어.
어, 어.
됐나? 너무 위험. 어, 긴 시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묵념도 좀 드리고 좋은 곳 가시라고 기도도 하고 왔습니다. 사육사 아저씨, 어, 좋은 데 가세요. 행복하시고, 어, 뭐, 다음에 뵙겠습니다. 타국에 오셔서 고생하셨지만 이렇게 우리 동물들 너무나 아껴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예, 부경동물원, 음, 이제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빠는. 그죠? 어, 좋은 소식만 있어야 되는데, 어, 여러분들께 송구스럽습니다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